의성군은 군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탄소 중립 생활 실천을 위한 탄소 중립 포인트 자동차 참여자를 삼월 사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이백십 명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차량 등록 후 과거 누적 일평균 주행거리에 따른 기준 주행거리와 참여기간의 주행거리를 비교하여 감축 실적에 따라 연 일 회 최대 십만 원의 인센티브, 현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대상 차량은 의성군에 등록된 십이 인승 이하, 비사업용 승용 자동차, 승합자동차로 친환경 자동차, 전기 하이브리드 수소 등은 제외됩니다. 의성군은 의성군에 주소를 둔 혼인신고 칠 년 이내 신혼부부 혹은 삼 개월 이내 결혼 예정인 예비 신혼부부이면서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신혼부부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 대상자를 연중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 주택은 의성군 관내 임차보증금 오억 원 이하 주택이며 최대 이억 원 이내 전세임차보증금 대출이자를 소득 및 자녀수에 따라 최대 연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소득 구간별 차등 지원하며 최장 육 년까지 지원합니다. 경상북도 주거복지 시스템을 통해 신청하고 군에서 발급된 추천서와 함께 협약은행에 대출 신청하면 됩니다. 의성군이 국토교통부와 항공안전기술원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드론 실증도시 구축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으로 국가시설인 의성군 드론 비행시험센터와 연계한 통합대 드론 시스템 개발 및 불법 비행 드론 대응 체계 실증, 의성군 특화 드론 레저산업 기반 구축, 드론 활용 유해 야생동물 포획 관리 기반 구축 실증을 수행하며 추가로 군비를 투입하여 과수 농업의 드론 최적화 서비스 시스템 구축을 위한 자체 실증 사업을 추진합니다. 새로운 미래 먹거리 산업의 터전이 될 의성 바이오밸리 일반 산업단지가 이월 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군비 총 사백이십이억 원이 투입되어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목표로 의성읍 철파리 일원에 조성되는 의성바이오밸리 일반산업단지는 이십이만 오천구십 제곱미터, 약 칠만 평 규모로 의성군의 세포배양 산업을 중심으로 의약품과 바이오식품 제조업 유치를 통해 고부가가치 산업 집약단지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의성군은 연간 오백사십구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측하며 천백삼십사여 명의 직간접 고용 창출을 통해 지방소멸 위기 극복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사곡면에서 개최되는 산수유 마을 꽃맞이 행사를 맞아 의성군 대표 농특산물 쇼핑몰 의성장날 과 우체국 쇼핑몰 의성장날 브랜드관에서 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산수유 꽃맞이 특별기획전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산수유, 흑마늘 등 관련 제품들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무료 배송과 함께 산수유 꽃맞이 행사 현장에서 의성장날 회원 가입 시 신규 가입 쿠폰 일만 원 지급 이벤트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 의성뉴스였습니다.